안녕하세요. 아마 여기서 보신 분들은 생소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4월 7일 날, 그러니까 춘분일이에요. 하필 그날이. 제가 아내 심부름으로 사당을 가다가 전철에서 친구가 보내준 이 카톡을 보니까 <laughs> 이런 시, 춘분일이라는 걸 시를 써서 보내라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생각해서 내는 게 이제 춘분일 시를 냈는데 그것도 통보가 오고 당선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나 여기 이렇게, 근데 여기 보니까 강서에 또 낙원이 있다는 건 또 처음 알았어. 이렇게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있다는 게. 그런데 제 춘분일은 사실은 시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렇게 장시도 했고 그런데 저는 원래 노래를 부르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이북 오도청에서 몇 년 전에 전부 탈북민들 모아놓고 초청을 받아가지고 내가 노래를 한번 부르긴 했는데 눈물 젖은 두만강. 그런데 여기 안 되는가요? 눈물 젖은 두만강? 그러면은 아니 내가 여기 그냥 한 곡 하고 시 낭독하면 안 돼?
다음 달에
눈물 젖은 두만강 그냥 여기서 예 제가 아니
아, 준비가 되셨으면
아,
이거로 되고요. 아니 그냥 부를게요.
이거 하시라고요.
예?
그거 먼저 하시라고요.
어떤 거요?
그 삼행시 먼저 낭독하시고 예, 예, 먼저 하시고 하세요.
아, 삼행시 먼저? 예. 그러면은 삼행시 먼저 하겠습니다.
네.
춘분이래요. 그날 하필 춘분일에 내가 카톡으로 해가지고 여기 인연이 닿는데, 춘자, 춘향아, 그리도 그립던 이들이 오누나. 분망한 세월 속에 묻힌 그 이름, 일자 춘몽이 아닌 춘분일 그대 이름. 춘 3월 봄 내음의 꽃 향기 다가오니 분주한 새싹들 움트는 소리, 일편단심 그립던 그 온기 사무쳐. 간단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 노래가 사랑하니?
어떻게 노래 어때요?
노래 한 곡 하시면 안 돼, 안 돼?
뭐 음악 없이 한다고?
한 시간. 아, 한 곡만.
음악, 아, 음악 없이?
예.
아, 네. 하세요.